자, 오늘은 2022년도 임인년 상반기 대박 나이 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요. 임인년에는 부동산이 대박이라 그랬잖아. 그리고 재물과 지혜를 하늘에서 내리는 기회가 오거든. 그걸 천우신조라 그래요. 어찌 보면 하늘에서 내리는 축복이죠. 네, 안녕하세요. 도리천궁의 월정입니다. 자, 오늘은 2022년도 임인년 상반기 대박 나이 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요. 자, 임인년은요, 물가의 호랑이고 검은 호랑이라고 그랬어요. 철저한 준비와 대비를 갖춘 자에게는 절호의 기회가 오고요. 그리고 임인년에는 부동산이 대박이라 그랬잖아. 나라의 정책도 바뀔 거고 우선적으로 생각할 거라고. 그리고 재물과 지혜를 하늘에서 내리는 기회가 오거든. 그걸 천우신조라 그래요. 어찌 보면 하늘에서 내리는 축복이죠. 그 천우신조를 받을 분들에 대해서 이제 얘기 드릴 거고요. 기본적으로 토끼띠, 말띠, 개띠들은 좋아요. 그래서 이제 이분들의 어떤 점이 좋은지 제가 일단 말씀 먼저 드릴게요. 우선 토끼띠, 진면목을 뽐내는 한 해예요. 진가를 발휘하는 한 해라고 봐야 되고, 다 인기살이 뻗치고요. 인기는 곧 돈이에요. 토끼띠들. 그래서 이분들은 인기 너무 지나치면은 도화살도 적당한 건 좋은데 지나치면 망신 들어온다 그랬잖아. 취업, 취직, 승진, 시업, 합격, 신분 상승, 주식, 부동산 그런 문서운이 아주 좋고요. 애정운에 있어서는 토끼띠들이 최고예요. 멋진 연애를 하거나 뭐 결혼, 새 출발할 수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인기는 곧 돈이라 그랬잖아. 돈 거래 신중하게 하세요. 그리고 이분들은 아버지가 계시다면 아버지 때문에 근심할 일이 있고, 부모님 아버지 때문에 또 울 일이 있어요. 참고 삼으세요. 또 말띠들은요, 내가 이전에 준비된 것들을 세상에 알리는 기회가 와요. 그래서 어찌 보면은 문서운 귀인덕도 들어오고 상속, 증여, 유산, 주식, 문서, 부동산 다 좋아요. 그리고 새로운 일 추진하거나 뭐 새 출발에 운이 들어왔거든. 그래서 이동수가 강하게 들어오니까 외국이나 외국으로 이사가거나 이동하거나 유학가거나 파견 근무하거나 뭐 이런 이사수도 들어와, 이동수. 근데 좋은 것만 있는 것도 아니야. 또 배우자하고 이별하거나 이혼할 일이 있고 다툼수가 많이 들어와요. 말띠들은 배우자 운이 작년, 재작년부터 사실은 별로 안 좋아요. 2022년도 임인년도 좀 조심해서 넘어가야죠.
자, 이제 개띠들 화개살의 기운이 들어오고요. 어떻게 보면 안정된 한 해예요. 그래서 재물, 문서, 대박의 기운이 들어오고 바쁘고 변화무쌍하지만 개띠들한테는 이득이 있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미혼자들은 좋은 인연이 들어오고요. 기혼자들은 배우자의 큰 도움이 있어요. 뭐 상대방이, 부인이, 남편이 부인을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뭔가 이제 베푼다고 봐야지. 재물이나 문서는 좋고요. 또 이분들은 주의할 게 있어요. 개는 맨날 짖는다 그랬잖아. 이것 때문에 또 호되게 혼난 적도 있지만 표현을 이렇게 해서 다 절대 기분대로 말하지 말고요. 말이나 처세를 조심하세요. 제가 몇 분 추렸거든요. 8분 추렸어요. 이제 말씀드릴게요. 32살 신미생, 36살 정묘생, 39살 갑자생, 41살 임술생, 45살 임오생, 50살 계축생, 57살 병오생, 65살 무술생. 이분들은 매우 좋습니다. 다 2022년도 임인년 천우신조라 그랬잖아. 하늘도 돕고, 하늘만 돕겠어요? 조상도 돕고 사람도 돕겠지. 다 모든 게 삼박자가 맞아야지 대박도 나는 거예요. 또 거기다가 인간의 인성이나 베품이나 이런 것들이 또 돌아올 수 있잖아요. 그러니 다 임인년 들어서서 대박나는 나이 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이분들 정말 잘 돼서 내가 받은 것만큼 또 베풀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다음에는 제가 새로운 터전에서 새롭게 인사드릴게요. 제가 오래 살았는데 이제 건물이 팔려가지고 본의 아니게 이사를 가게 됐어요. 엉덩이 무거운데 어쩔 수가 없네요. 다음에는 좋은 환경에서 새로운 터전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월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